아, 밀지 말래. 오케이. 아, 미친. 아, 아, 아.
응, 응.
같이 간다. 어? 혼자 갈 수 없다. 어? 이게 역의 메인 맵일걸?
그 와중에.
이 맵이?
네, 맞을 거예요.
<laughs>
아, 각 제대로 잡았다 방금 사진.
아, 개웃기네 진짜.
타이밍 봐. 어?
표정이 꺄!
<laughs>
하고 끝났어. 어, 이거 무슨 맵이지?
얘 올라갈 수 있나? 아, 안 되네.
응. 야,
얘, 얘 떨어지면 죽는 거 아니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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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어? 잠깐만.
안 맞쥬, 안 맞쥬, 안 맞쥬, 안 맞쥬, 안 맞쥬, <laughs> 안 맞쥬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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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<coughs>
진짜 미치야. 토끼가 저거 소리가 이렇게 무서워.
아.
너 뭐 했는데 죽냐?
뭐, 여기 머리통, 여기
안 맞쥬,
아.
벽에 머리통 뭐.
하얏.
안 맞쥬, 안 맞쥬.
어, 얘 이빨 끼어!
나를 위한 맵이다. 안 맞쥬,
뭐해 혼자서?
<laughs> 안 맞쥬, 안 맞쥬. <laughs>
어,
저.
음.
아, 그야 부메랑, 부메랑 뭐야 이거 갑자기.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미친. <laughs> 다굴 맞는다. <laughs> 나 다굴 맞는다 갑자기.
뭐, 뭐, 아, 아내한테 혼나는데?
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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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맞쥬.
아내한테 맞는데? 아내, 아내한테 맞는다.
아, 아, 맞았쥬. <laughs>
아다츄.
아, 누구야 이거. <laughs> 야, 나 다굴 맞는다 셋한테.
쓰리.
야. <laughs> 야,
<laughs>
내가
왜, 뭐지?
일로와 일로와. 거의 못 가, 못 가.
가, 가지는 거 아니야? 어? 아, 가면 죽는다.
가면 죽는다고.
여기 넘어오면 죽어. 넘어오면 안 되는 곳이야. 봐봐, 나 죽었잖아.
이거 형 빨리 올라와야 될 거야? 그 독가스 때문에 저거 죽어 죽을 거야? 빨리 안 올라오면?
아, 독가스였어?
아, 나 꼈는데. 아, 됐다. <laughs>
오.
잘 놀아.
일로와. 아!
야!
나 불났다! <laughs>
아.
오! 어, 쌍절곤 나왔다.
어.
어, 독가스.
<laughs>
아우!
우씨, 우씨.
아, 아파, 씨. <laughs>
바나나에 미끄러졌는데, 누가?
잠 잠깐만. 아.
아!
오, 독가스가.
아, 미친.
안 돼!
<laughs>
어!
안 돼. 안 돼! <laughs>
오, 독가스구나, 여기는.
아, 독가스에 맞았어. 와. <coughs> 저 잠깐만요.
꺼져.
안돼, 안돼, 질식사 하면 안돼. 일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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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그대로 질식사.
아! 얼었어. 밀지 마! 밀지 마! <laughs> 밀지 마! <laughs> 아! 아, 움직일 수 있네?
아이, 아! 근데 이건 왜?
수리 어디 갔지?
나 죽었어, 언니. 형부가 나 내던졌어.
<laughs>
아.
빨리, 빨리, 빨리.
아!
때려야 돼, 때려야 돼.
아! 미친! 아, 밀지 말래! 오케이!
오.
<laughs> 아, 살았어.
와, 저 올라온다, 올라온다.
아, 미친! 아,
<laughs>
<laughs>
<laughs> 야, 이거.
안녕히.
아! 아, 되졌어.
얼려, 얼려, 얼려.
죽었대.
냉동해, 냉동해, 냉동해.
<laughs> 냉동 창고냐고.
됐다.
아, 야, 어예.
아, 이거 기절 몇 번 하면 죽는구나.
왜 내 시체 날리냐고.
응?
어?
뭐가 날라왔는데? 이거 땡길 수 있지 않나?
그거 땡겨줘?
이 왜? 이거 왜? 이거 왜? 이게 왜 있는 거야?
저 잡으라고. 잡아서 올라갈 수 있나 보다.
땡, 땡.
둘이 놀고 있는 거야, 지금?
아!
<laughs> 상처 때리는데?
<laughs>
어머, 어머, 어머.
야, 동반자살이다.
<laughs>
올라가!
아! 질식사.
아, 너무 웃겨. 아.
어?
어?
파리채인가?
테니스 채, 테니스.
아니네. 아.
아! 야, 저, 저 왜 저러고 있는 거야, 저거.
저 형 뭐 하는 거야? 저 형 뭐 하는 거야? 아, 아, 폭탄이다!
<laughs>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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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 지요.
야! 언니.
호호!
<laughs>
아, 미안. 야, 타이밍 뭐야, 이거.
아! <laughs>
지, 저 형도, 저 형도 같이 테이저건 맞음.
아, 응.
죽었다. 아니네.
응, 아직 안 죽었어.
야!
<laughs>
아!
<laughs> 야!
야. 냐. 냐.
야!
냐. 아!
아, 미친. <laughs> 올라가, 올라가.
<laughs> 야! 야! <laughs> 잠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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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어나. 야, 일어나.
아. 아! 아, 뭐야! 야, 내가 날라갔어. 잠깐만.
살려줘, 제발.
<laughs>
아이씨, 아이씨.
개꿀재미네 저건.
같이 간다. 어? 혼자 갈 수 없다. 어? 혼자 안 간다. 어?
아! 누가 테일러가 바로 쳐서 내버렸어.
나지 당연히. 어?
용납 못한다. 용납 못한다.
어휴, 어휴.
아, 내가, 내가 나 자신을 용납 못한다.
<laughs> 아, <laughs> 죽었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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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
이, 이.
열, 이겼네.
아, 언니 잘한다. 아,
독 없는 데로 가야지. 저, 저요, 포탕 든다, 포탕 든다.
안 돼. <laughs> 안 된다고. <laughs> 안 된다고.
<laughs>
<laughs>
아야.
안돼! 잠시만.
안 된다고. 아!
뭘 안 돼. <laughs>
<laughs>
히히.
어?
아, 됐다.
아, 미친. <laughs>
아, 뭐, 어, 뭐야.
써봐, 그거.
어떻게 했어?
그거 손잡이 잡아야 돼.
아, 질식사.
손잡이 잡아야 돼. 손잡이 잡으라고.
잠깐, 잠깐, 잠깐.
근데 형 뭐해?
<laughs> 나 지, 지, 질식사했어.
몰라, 죽었나 본데?
손잡이 잡아, 손잡이.
한 방 노린다. 어? 조심해라.
하하하하하.
아, 아, 어, 어?
아, 어.
이, 이, 야!
뒤에.
뭐야.
아, 무기가 계속 스폰되는구나.
어, 스폰돼.
큰 거 한 방 노린다 이거.
그, 웬 댕댕 소리가 나는데, 쓰라?
뭐하냐.
댕, 댕. 저 형 질식함.
아.
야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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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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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오, 위.
<laughs> 진짜 떨어졌.
어?
<laughs>
힘에 진짜 따야겠다.
떨어졌어, 떨어졌어.
아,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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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어, 올라왔네. <laughs> 러브샷?
<laughs>
내가 죽었어, 이거. 가스 저거 때문에. 왜, 너는 왜 맞은 거야?
어, 언니 날았다. 나, 나 맞았어. 앞에 딱 해가지고.
아, 아, <laughs> 너, 너 받아쳤구나?
안 되지, 안 되지.
어.
이영이?
안 되지.
아.
아니, 미친 놈, 눈매 안 돼, 눈매, 미친.
<laughs> 아, 이프 자식 날 때렸어? 응? 아,
<laughs> 아, 잠깐만.
아!
미친, 레슬링 하려고 부부끼리.
<laughs>
아, 너무 웃겨.
아, 미친.
<laughs> 잠깐만.
저 형 뭘 쏴, 저렇게.
올라오지 마!
아, 나이스.
<laughs>
피했어, 피했어. <laughs>
아. 언니 잘 싸워.
아!
미친 거 아니냐고 멍청. 아.
아, 나 떨어졌어.
응? 아이고, 힘들다. 어떻게 잡아야 되냐 이거 이제.
아, 오오오오.
여기.
어, 잠깐, 후라이팬 어디 갔냐? 후라이팬. <laughs> 날라다닌다.
아, 미친.
<laughs> 남편 겁나 때려 언니. <laughs>
미끄러지는 것 봐.
아, 바나나 씨. 아, 잠깐.
아!
아, 미끄러워. 바나나 진짜.
아! 아!
가스 움직인다. 가스.
나 이빨 너무 귀여운데?
제가 언니 저랑 벌려.
돼져, 돼져.
아.
돼지라고.
<laughs>
지금 뭐야? 뭐야 이거?
형 바나나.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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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아, 살려주세요. 아, 미친.
<laughs>
아, 야, 나 가운데 껴서 뭐 하는 거야.
오, 남편이 이겼어.
아, 아, 나 낑겨갖고 가운데서 뭐 하는 건데.
아, 아, 너무 웃겨.
근데 낑긴 사람이 마지막에 왜?
죽어!
<laughs>
일로 와. 일로 와.
아이고.
죽어! <laughs> 죽어!
아, 아,
죽어!
일로 와.
아.
죽어!
일로 와.
형부, 형부 때리러 간다, 언니.
죽어! 죽어! <laughs>
아, 내가.
죽어!
놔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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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봐.
죽어! 아!
아, 아, 잠깐만. 나 맞아, 나 맞아, 나 맞는다고.
아! 아, 아파.
언니 쫄아뻥. 아, 잠깐만, 나 쫄아뻥. 나 뚫렸다, 잠깐만.
아, 저 붙어?
언니, 언니, 언니.
열 대박.
어, 붙었다! 야, 이거 봐!
떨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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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고.
야,
아니, 언니.
붙었어!
개구, 개고기 가져가세요.
폭탄이다! 가라! 빵!
뭐야, 남편 죽었어?
응.
아!
아, 저 떨어뜨렸어야 되는데 저거. 아,
네.
쓰리 뭐야, 죽었어?
내 시체다, 내 시체 그거.
언니가 죽었어.
아니, 시체 처리반 뭐야 이거.
뭐야, 죽었어?
응. 아까 저 삽 맞고 죽었어.
아!
이것도 주울 수 있나?
어? 그거 돼?
어, 이게 죽을 수가 있구나.
어, 죽었다.
근데 쓸데가 없어.
<laughs> 언니 쌀철건.
쌍절곤 진짜 아파. 빨라갖고. <laughs> 날라갔어.
<laughs>
어라? 날라갔잖아?
아, 진짜 개쩐다. 와, 이거
잘해.
날라갔잖아?
재밌다.
깡패야 깡패. <laughs>
와, 이거 겁나 재밌다.
야, 쌍절곤 개세네.
썸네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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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썸네일. 아 아 아 아 아 아 아 미친. <laughs> 보게들 왜 이래 이거. <laughs>
머리 왜 이래? 남편, 남편 살짝 손 앞에, 얼굴 앞에 손 있는 것 같아. 하하 이러면서.
아, 아, 배 아파.